예, 보수우파 시민 여러분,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예, 오늘은 백만 원 이 공돈이 당신의 눈을 가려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번에 선거가 어, 완전히 이제 그 에, 과거의 그 심판론 어, 이런 정치 그, 어, 이제 평가에 대한 것들은 정발이 되어지고 대신 이 선, 어, 서로에게 에, 자네는 어, 이 돈 받는 거 이거 해당이 되나 안 되나 선거 이야기는 온통 그런 이야기로 어, 지금 어, 물이 들어지고 어, 말고 있습니다. 어, 세상 관심사가 돈 백만으로 다 빨려 들어가고 있는 블랙홀이 지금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세상에 돈 싫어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눈앞에서 이 지폐를 이렇게 흔, 살살 흔드는데 에, 혹하지 않으면은 참 비정상일 수도 있겠지요. 보건복지부 사이트에 소득액을 계산하려는 이 접속자가 아, 몰려들어서 며칠째 마비가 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돈 백만 원 공돈이 이번에 선거를 어떻게 좌우하고 우리 국민들의 수준이 어떻게 되어질 것인지, 과연 이것이 합리적으로 어떻게 맞는 것인지, 에, 특별히 이 조선일보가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많이 보도를 해주는 걸로 해서 어, 제가 자료를 모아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에, 오늘 아침에는 이렇게 에, 조선일보 어, 팔 일 수요일 아침에 천사백만 원 빚 있는데 또 빚내어 백만 원 준답니다. 어, 이런 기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기사들을 이렇게 보면은, 예, 보십시오. 예. 예, 이 이천십구 년도의 회계연도의 국가 결산 보고서에 따르면은 이 전년도보다 사십사조 원 증가한 이 빚이 오십사조 사천억 원의 적자를, 오십사조 사천억의 적자를 기록했는데 이것이 이천구 년에 넘어가지고 사상 최대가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상 최대, 예, 이 오십사조 사천억 빚이 사상 최대가 되었다고 보도를 하네요. 그리고 어, 당신이 갚아야 할 나라 빚이 이만큼, 이만큼인 것을 알고 있습니까? 이렇게, 예.
어, 이 돈을 이렇게 한 사람당의 빚이 에, 지난해 경제위기 상황이 아니었는데도 나라 살림이 사상 최대 적자를 기록했고요. 에, 중앙정부, 정부가 지방정부를 합친 국가 채무가 에, 칠백이십팔조 팔천억인데요. 어, 이렇게 에, 늘어서 국민 일 인당 갚아야 할 나라 빚이 일 인당 어, 갚아야 할 나라 빚이 천사백만 원으로 불어났다는 것입니다. 일 인당 국가 채무만큼 일만 원짜리 지폐를 어, 천사백 장을 쌓았더니 어, 이런 그림이 됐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여야가 사 일오 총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은 육 일날, 지난 육 일날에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백만 원 사 인 가구 기준으로 긴급 재난지원금을 어, 소위, 에, 그러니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에게 에, 국, 어, 그렇게 해서 어, 주겠다고 했는데, 어, 전날에 미래통합당과 황교안 대표가 또 전 국민에게 칠십 퍼센트가 아니라 전 국민에게 오십만 원을 주자 이렇게 또 제안을 했습니다. 하위 칠십 퍼센트 결정, 어, 일주일 만에 에, 그렇게 제안을 했더니 이 돈을 <clears throat> 받지 못했던 삼십 퍼센트에 대해서 불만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가 이 야당이 흔쾌히 그렇게 주자고 하니까 고마울 따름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또 제안을 번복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박원순 시장과 이재명 지사, 김경수 지사들도 여기에 아주 편성을 해가지고 아주 난립니다. 더 주자고. 이 통합당은 처음에 집권 그 야당이 포퓰리즘을 하고 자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했지만은 이 민주당이 쏘아 올린 돈풀기 경쟁에 올라타가지고 이백사십조 원의 패키지 지원책을 이렇게 내놨습니다. 이 김종인 총괄위원장은 정부 예산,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정부 예산의 그 오백조, 오백이십조지요. 거기에 이십 퍼센트 백조를 변경해서 코로나 예산으로 쓰자 하면서 또 황교안 대표는 거기 사십조 규모의 국민채를 발행해가지고 소상공인 중소기업 경영 지원 자금으로 쓰자 이렇게 제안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업 금융 지원 자금으로 백조 원을 더해가지고 그래서 백사십조하고 어, 이, 에, 그 다음에 김종인, 어, 이 대표, 위원장이, 에, 그, 어, 백조 해서 이백사십조를 지원을 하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것이죠. 에, 이렇게 여당 현금 살포를 비판하면서 이백사십조를 이 운운하니까 황당하다 하는 그런 이제 말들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예, 쩐의 전쟁이 지금 되어지고 있는데요. 에, 그 경제학 박사이면서 공병우 박사님은 에, 지금 그 현재 세 가지 시나리오로 볼 때 이 V자로 해가지고 다시 반등을 급하게 올라갈 어, 조짐은 거의 없고요. 에, 이 U자로 서서히 이렇게 반등해 올라가는 것도 어, 거의 불가능하고, 이미 경제는 소득주도 성장으로 망가진 상태인데다가 L자로, L자로 해서 이렇게 해서, 어, 갈 수밖에 없다 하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장기 침체에 간다는 말이죠. 이 그, 어, 이 확률을 볼 때 이 치료 백신이 에, 나오지를 않고 있는 이런 마당에 어, 겨울까지도 이 재난이 계속 되어지는데 거래가 어, 되지 않고 왕래가 자체가 없어지면 경제는 앞으로 최악으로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 어, 이렇게 돈을 나눠준다 하는 것은 선거를 앞두고 우리는 그렇게 하지만은 선거와 관련 없이 이 재난지원금은 이 코로나십구로 해서 지원금 나눠주는 나라는 다섯 개국입니다. 한국, 미국, 어, 싱가포르, 홍콩, 그리고 호주, 이렇게 다섯 나라인데, 에, 호주는 육백오십만을 저소득층에게 오십오만 원씩을 나눠 주겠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싱가포르는 소득에 따라서 이십오만 원에서 칠십육만 원 이렇게 분배를 하고요. 어, 그리고 미국은, 에, 미국은, 어, 미국은, 에, 이 삼, 어, 그 정부 소득 하위 오십 퍼센트, 정부, 어, 하위 오십 퍼센트에 에, 해서 그렇게 해서, 어, 이 어려운 사람들을 신분, 에, 이 신분의 등급을 따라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 이것이 어떻게 되는지, 미국에는 하위 그러니까 삼십팔 퍼센트, 어, 삼십팔 퍼센트, 어, 그리고 호주에는 하위 이십오 퍼센트만 이렇게 지급을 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은 이 나라들은 전부, 어, 다섯, 네 개의 나라들은 지엔피 육만 달러라는 나라입니다. 지엔피 육만 달러, 오만 달러 이런 나라고, 우리는 지엔피 삼만 달러인데 더 많이 빚을 내어 가지고, 어, 신용 등급을, 어, 낮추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 나, 어, 나눠주겠다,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에, 과연 이것이 포퓰리즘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개인 가정이나 국가나, 아, 다 이렇게 하면은 나라가 이 망하게, 에, 이 가계나 나라나, 에, 그들이 나는 것이죠. 이런 것에 대해서, 어, 우리는 공짜 돈을 참으로 좋아하는데, 이 총선과 제, 재난, 어, 지원 돈, 쩐의 전쟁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정말 간단하게 저도 가정에서 에, 이렇게 가정 하나 단위와 국가 살림살이랑 같은 거 아닙니까? 어, 저는 그 지출 뭐 수입이 얼마 되질 않지만은 매달 에, 이렇게 한 번씩 어, 부부가 누워가지고 이번에 대략 어떻게 우리가 살았나 이 계산을 대략은 해봅니다. 해보면서 아, 이 수입이 작아졌구나. 그러면은 아주 그냥 반찬을 줄이려고 하, 하고 수, 어, 뭐 가장으로서 당연히, 당연히 뭘 사는 것도 막 손이 이렇게 가지를 않고 차비까지도 이렇게 걱정을 하는 그런 때가 있어. 손을 벌리고, 벌리고 살지는 말자. 아, 빚은 물려주, 애들한테 물려주지 말자. 아, 이런 것이 늘 우리의 마음속에 지배하고 있었던 것이죠. 에, 그러니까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은 없지요. 에, 곳간에 꽃감부터 빼먹고 어떻게 되든지 뭐 자기 돈입니까? 아, 이렇게 해가지고 내 자식들, 어, 그리고 내 선거에 내 건, 권력들 차지하고 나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든지 이런 것이 바로 애국이 아닙니다. 애국이 아니고 이거 나라 팔아먹는 것이죠. 이런 의식이 우리 국민들에게 있어야 되는데, 에, 보수당도 똑같이, 에, 같이 이렇게 뭐 숭어가 뛰니까 망둥이도 뛰고, 망둥이가 뛰니까 또 그런 속담이 있죠. 꼴뚜기도 어, 뛴다. 꼴뚜기가 예, 어물장에 망신을 다 시킨다. 예? 예, 못생긴 게 에, 조금 그, 어, 영양가 있다고 그렇게 뭐 망둥이가 뛰니 꼴뚜기가 뛴다. 어, 망신을 다 시킨다. 이런 말이 있는데, 우리 보수파는 좌파 공산주의나 좌파나 이 사람들이 한다고 해서 어, 그런 것을 다 따라서 하면 오히려 실패합니다. 보수파는 품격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좌클릭 좌클릭 자꾸 무슨 경제민주화 어쩌고 하면서 따라가다가 지금 오늘날 현재의 이 모양이 된 것도 저는 그런 것에 자꾸 따라가다가 국민 수준이 그렇다 해서 따라가다가 결국은 호소하지는 않고 오늘날 이 문제가 나지 않았나, 이 사단이 나지 않았나, 에, 그런 생각을 합니다. 국민들의 수준이 에, 이런 때 돈 좋아하는 것 때문에 에, 있지만은 스위스 같은 나라는요, 어, 그때 한번 그런 참 많은 소문이 있었죠. 에, 나라에 에, 이런 문제로 해서 에, 이백만 원인가 삼백만 원을 국민 한 사람에게 다, 다 나눠주자. 그렇게 국민 투표를 붙였는데 국민들이 아, 이건 아니다 하고 칠십육 퍼센트인가 어, 이렇게 반대를 해서 부결이 됐다는 것입니다. 아, 그 이야기를 듣고 역시 국민 수준은 그 정도는 돼야 된다. 우리 보수우파가 이걸 앞장서야 되겠다. 이런 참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돈을 이용을 하느냐, 돈에 이용을 당하느냐, 이게 바로 돈 자체는 에, 돈이 인격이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지요. 이 돈에 우리가 물질에 이용을 당하면 결국은 매수를 당하고 하면 돈의 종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이렇게 에, 물질의 주인이 될 것이냐, 물질의 종이 되어질 것이냐, 자유인이 되어질 것이냐, 에, 물질의 주인이 되어질 것, 종이 될 것이냐, 자유인이 될 것이냐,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에서도 이것은 물신 우상 숭배라고 그럽니다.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돈을 더 좋아하는 것, 이게 물신 숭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예, 이게 바로 우상 숭배의 본질인 것입니다. 이, 이 정부의 교묘한 그, 그런 그 교활한, 아, 이런 그, 이 자세들, 예, 자신들의 잘못한 것들을 이 소득주도 성장이고 경제 망친한 것을 이 돈 실정을 돈으로 덮으려고 하는 위선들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 선거 매뉴얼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이런 것들은 부각시키지 말라. 이 에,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것에 대해서 부각을 시키라. 이런 매뉴얼을 만들어 가지고 강조를 지금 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조국 문제도 마찬가지고요. 이 도덕성과 아, 또 이 경제 아, 이렇게 망가진 것, 실정들, 이런 것들을 이런 걸로 덮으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밝히고 신사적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돈으로 눈을 가리고 마음을 도둑질하려는 그런 것은 에, 이것은 아, 아닌 것, 선진국도 아닙니다. 이렇게 표가 더럽혀지면 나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나라가 고통의 아픔을 결국은 안게 되고 우리 자식들이 결국은 어려움을 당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이죠. 거기에 말씀에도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근원이 된다. 그래서 눈을 가리고 결국은 침륜에 빠지게 될 것이다. 돈은 이렇게 해서 결국은 과거를 못 보기도 하고 미래도 바라보지도 못하게 하고 현재 요것만 달랑거리는 이 돈 백만 원 바라보, 어, 하다가 그냥 침륜에 파선을 해버리고 빠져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 이런 것에 있어서 참 어, 국민들의 그 수준 문제도 문제지만은 여, 우리 야당 측에서 보수 우파에서 특히 기독교에서 우리가 이런 것에 계몽도 하고 잘 말하면은 우리 국민들의 수준이 결코 낮은 것이 아닙니다.
이 선거가 변질되어지지 않도록 어, 잘못한 것이 잘한 것으로, 예, 잘한 것이 잘못한 것으로 돈 얼마에 이렇게 변질되어지지 않도록, 에, 그러면은 정, 정의가 사라지고 부패가 되어지고 병들게 되어지는 것이죠. 독재자의 손아귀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종이 되어지고 공산주의로 끌려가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공산주의 좋다 좋다 했던 것이 뭡니까? 평등 평등 나눠준다, 아, 이렇게 했던 것이 결국은 그 포퓰리즘이 공산주의가 닮아 있는 것입니다. 위선과 기만과 속임수로 우리가 넘어가지 않도록 어, 우리 모든 보수 우파들 열심을 내어서 참으로 어, 이번에 선거에 어, 이런 계기가, 계기가 어떤 면에서는 또 더 좋은 기회가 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